쌈 좀 싸서 이렇게 아
그래, 줄 거, 아, 그죠? 저 타이밍 보, 분명히 보고 있을 거예요, 타이밍을.
슬쩍.
어?
어, 어.
저봐, 저봐.
손에 왜 힘이 없지?
나도 안 집어져.
저는 힘이 없어요?
맞아요.
아.
오, 뭐야, 여기.
아유, 아, 이거, 와, 이거, 어이구. 세다, 세다.
오, 뭐야, 여기.
세다. 아, 이거. 어.
손에 힘 없으신다 하셔가지고.
아이고.
아, 저 저기서 사랑을 느꼈거든요.
야.
아, 손에 힘 없으시다 하셔가지고.
아, 아, 일단 주세요, 저기다 주세요.
원래 취하게.
아, 아, 일단 주세요, 저기다 주세요.
드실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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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어도 될까요?
네. 드세요.
아, 네.
네.
야, 이거. 와.
아, 맛있다. 맛있어요?
응. 야, 이거 진짜.
석훈 오늘
어, 석훈이 표정 봐요. 어떻게 할지 몰라요, 지금.
아, 맛있다. 맛있어요?
응. 너무 행복해.
어? 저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거 참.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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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고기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어우, 잠깐만.
가운데 껴있어, 하필.
아, 맛있다.
다 너무 이제 화기애애 보이고 서로 뭐 쌈을 싸준다든지. 항상 제 옆에 이렇게 보여요. 제 앞에 있고 옆에 있고. 아, 그냥 안 보고 싶다. 근데 그게 또 안 돼요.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와.
이런 게 행복이지.
음, 맞아, 맞아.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정말요?
아유, 어떻게 대비가 되잖아요, 지금 옆에 카리나님이.
자, 제가 간단한 이제 미니 게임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 게임은 전 세계에서 가장 정확하다는 그런 거짓말 탐지기 기계를 갖고 왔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어, 엄청납니다.
무서워.
가운데다가 거기 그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놔주시고요. 제가 좀 궁금한 게 좀 있는데 이석훈님한테 제가 질문을 해도 될까요?
네? 어, 아니요, 곤란할 것 같은데요. <laughs> 거절하겠습니다.
네. 거절은 할 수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네.
잠깐만요. 나 진짜.
네. 제가 일단 너무 궁금했던 건데 나는
어?
아침으로 돌아간다면
돌아간다면?
파트너를 바꾼다.
아이, 아이, 이거는 뭐.
아이, 아이, 그럼 말 같지도 않은 질문을 해.
파트너를 바꾼다.
네, 아니요 해야지. 바꾼다, 안 바꾼다.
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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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한지 아닌지 나옵니다, 여기서.
그쵸. 긴장되는데?
라인 나오면 웃기겠다.
오,
그치?
진실.
정확하다.
어. 거짓말 안 못하네요. 저 피노키오 증후군 있어요.
진실인가요? 진실.
아, 한방 웃음. 아,
아, 정확하네요, 진짜. 그렇지, 바꿀 리가 없죠.
둘이 이미 쌈이 교환됐는데요.
예, 저 어떤 거짓말 탐지기의 신뢰도를 좀 높여줬습니다.
그렇죠.
예, 요 뻔한 질문으로.
아니면 제가 제가 한번 질문 더 해도 됩니까?
네네네.
공유님한테 질문할게요.
오.
아예 확고한 분들한테 질문 가네요.
그렇죠.
미니미하다.
나는 오늘
오늘
다른 이성에게 마음이 흔들렸다.
아니요.
아.
자신만만하네.
아니요.
본인이 불러.
본인이 불러. 자신만만하네.
당당하다.
아니 근데 왜 지원님한테도 궁금함이 하긴 했잖아요.
그래 그래 있다고 했잖아. 예, 탐지기에 걸릴 수 있어요.
그렇죠.
라인 하면 되게 재밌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거짓이
거짓이라고? 거짓이라고?
아, 이 친구가 방송을 좀 안 해.
안, 안 되겠네.
부셔야지 저거. 부셨어야 돼.
이거 기계 고장난 거 아니에요?
어?
아, 저렇게 금방.
왜냐면 여자가 고개를 두 번 끄덕이잖아요.
아, 예. 아, 그...
체념이 될 수 있거든요. 세 번이면 세 번이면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 세 번은 어, 적어놔야겠네.
두 번은 적으세요.
네네.
건강한 부부 생활하기 적어놔야 돼요.
예, 예, 예. 적어야겠어.
그거는 사실 확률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크게 신경 쓰고 있진 않지만
거짓말.
정말 근데 그 거짓말이 나왔을 때
네.
음.
어? 아니야? 너 그런 게 아니었어? 그럼 누구였어? 라고 좀 질문을 던져봤던 것 같아요.
이거 막 이렇게 된다니까.
아, 이게 되나? 저거 저런 거에?
확신이 있었잖아요.
된다니까.
공유님에 대한 마음이.
아, 저거? 어, 그게 정확하지 않은데.
아니 아니 아니.
그건 남자들의 생각.
야.
어.
느껴볼래요? 안 느껴.
어, 어.
질문 있습니다.
네, 공인이 질문.
질문 있습니다, 저는. 저는 이제 쐐기골.
본인한테?
아니요?
어, 나 무섭다, 이제.
잘하신다.
어, 이제 무섭다. 진짜 던질 수도 있으니까 꼭 좀 낼게요.
나는 누군가 나한테 이렇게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
어.
본인이신가?
또 고민을 하네요.
질문이 재밌네.
오.
아, 질문이 재밌네.
그냥 눌러, 그냥 눌러봐. 그냥 눌러.
아니, 안 누른 지 오래됐어.
어.
바로 답을 안 하니까 표정이 좀 안 좋아지고 있죠.
부담? 부담까지는 아니다, 너.
부담.
일단 no라고 했어요. 어, 아니, 안 부담스러워요.
와.
진짜 이따 뒷사람 따라와요, 진짜.
보자. 뭘까요?
아.
아.
오.
아니 공인.
아, 좋아하네요.
어, 맞아. 아니, 아니,
아이고.
이제야 정신 좀 차렸구나. 아우, 기특하다.
어.
어.
오.
자, 줬어요.
지원님.
오.
아, 왜 저를 보 진짜. 아, 저.
동맹, 동맹.
오.
어, 나는 운동의 이유로 어, 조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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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나는 운동의 이유로 좀 이제 마음이 확신이 든 것 같다.
아우, 야, 좀 굉장히 직접적인데?
입실룩.
아, 저 굉장히.
네, 나는 운동의 이유로 좀 이제 마음이 확신이 든 것 같다.
야!
오! 어, 엄청 좋아하시네. 우리 광대가. 무조건 진실.
이랬는데 아니다.
참아.
오! 자, 석훈 표정.
오!
아, 좋아하네.
저 기계 정확하네요.
어, 나름 어, 괜찮네.
동맹, 동맹.
아니 왜요? 아니, 아니, 아니.
여러분 마지막까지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예, 일단 지금의 마음이지만.
그쵸?
어, 어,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아니 여기서 과감하게 좀 물어보고 또 서로 예, 속마음도 좀 아, 알아봐야 돼요 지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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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저 할래요. 서진님.
좋아요. 네.
저 할래요. 서진님.
어? 태연님.
어?
아, 네.
아, 서진님께.
야, 이거 뭐야.
아, 태연님이 서진님한테?
뭔가 성격 잘 맞을 것 같은 서진님이랑 얘기해보고 싶은데
서진님이랑 진짜 뭔가 좀 잘 맞으실 것 같은 느낌이 응.
그죠? 텐션이
그러니까 일단 서진님한테
오늘 밤에 산책 가자고 해야겠어.
멋있는 여자야.
괜찮죠? <laughs> 저녁에 산책 가실래요?
아! 아!
진짜 멋있다.
산책.
저녁에 산책 가실래요?
산책.
산책.
네, 가요.
아, 어, 거짓 나옴.
아, 진짜.
어.
진실이요.
어우, 진실이 앞에 좀 뭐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불안한데.
어, 거짓 나옴.
아, 진짜.
너무 놀랐어요.
아이고, 이거 참.
아니, 이거 진짜. 너무 놀랐어요. 아, 다시 해봐요.
아이고, 이거 참. 아하.
이거 막 거짓말 안 한다니까.
아, 저거 진짜.
아이고, 어떡해.
너무 놀랐어요. 아, 다시 해봐요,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 이거 진짜.
아, 이 친구 방송을 좀 하네.
방송하네. 아, 진짜.
아니, 이건 약간 떨려서 그랬을 수도 있어.
아, 물 벌컥벌컥.
어, 그렇네. 아.
기계 정신 차려.
저 태연님한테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이연타야. 많이 들어오네.
어, 기다리세요.
어, 저 질문해도 될까요?
태연님한테 한 삼십 개.
네. 무서워.
시완님은 이성적인 매력이 조금 부족했다?
아, 저걸 왜 물어봐?
그랬어.
석훈이 이리 와.
시완님은 이성적인 매력이 조금 부족했다?
어. 네.
야, 아이고, 아이고, 저런 걸 또 해갖고 또 저렇게 대답을 했네. 아유, 좀 마음 상처다.
아니, 너무
아, 그럴 수 있죠.
아니, 너무 아파. 어, 얘 이상해.
진실이 나왔어 또?
아니.
아, 서운하네.
아니.
잘못된 것 같습니다.
아.
마상, 마상. 아.
그런 일이
아, 저런 게 있었네. 마상이지, 저거.
복수 타임을.
아, 사, 표정이.
아, 저예요, 라니.
볼일 끝나셨네.
아, 지금 끝나셨다고 아주.
태연님이 더 질문하고 싶은
아, 저, 저 리나님한테 질문하고 싶어요.
아, 아, 나 하지 마. 나 무서워. 나 무섭단 말이야.
룸메이트 도와주세요.
아주 세게도 잠가주시네.
어.
도와주시는
도와주신
야, 도와주는 거겠죠. 도와주는 거겠죠.
네, 근데 오늘따라 사랑님 이렇게 아이라인 되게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무슨 매섭지 않아요?
아, 그래?
나에게 관심 있는 사람이 없는 것 같다.
그게 뭐야? 갑자기? 이 질문 이상한데?
나에게 관심 있는 사람이 없는 것 같다.
Yes.
아, 저 긴장, 이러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너무 귀엽잖아요.
오, 응.
어, 진짜로?
진짜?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네. 음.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네.
수 있어요, 저 상황에.